프리미엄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 나인은 그 기대를 완벽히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. 세련된 그라파이트 색상과 알루미늄 유니바디 디자인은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손에 쥐었을 때 느껴지는 묵직한 안정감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.
Artlist dot i o.
십일 인치 다이나믹 AMOLED 투 엑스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뛰어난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으로 영화 감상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스냅드래곤 팔 젠 이 프로세서는 고사양 게임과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하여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기본 제공되는 S펜은 필기와 드로잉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 창의적인 작업을 즐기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이 모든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갤럭시탭 에스 나인은 가성비 이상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